네, 안녕하세요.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. 화요일 경기에서 합작 노히트의 선봉장으로 나섰던 에르난데스 선수의 부상 소식이 나왔습니다. 어, 이날 경기에서 사실은 에르난데스 선수가 마운드에서 내려갈 때 허벅지 쪽에 조금 불편함이 있어서 내려왔다 했는데, 어, 그래서 저는 일요일 등판하는 데는 문제 없지 않을까 싶었는데, 와, 생각보다 부상이 좀 어, 길어서, 어, 육 주 동안 또 공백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. 오늘은 또 에르난데스 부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르난데스 화요일 경기에서 허벅지 근육이 찢어진 상태로 투구를 이 이닝 동안이나 이어갔다고 합니다. 어, 에르난데스 화요일날 등판을 했는데 뭐 이날 정말 좋았어요. 어, 안타 하나도 맞지 않았고 이재현 선수 사구 맞힌 거 이외에는 뭐 정말 완벽한 피칭을 해줬는데 사 회 종료 후에, 어, 허벅지 통증을 호소를 했습니다. 이 이후에 두 이닝을 허벅지 근육이 찢어진 상태로 투구를 했다고 합니다. 사람이 그럴 때가 있잖아요. 너무 집중하면은 아픈 것도 모르고 뭔가를 하는 경우. 에르난데스 선수의 지난 경기가 그랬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, 어, 병원 검진 결과 허벅지 근육이 손상되어서, 어, 어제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가 되었고요. 왼손 투수 김유영 선수가 일 군 콜업이 됐습니다. 아무래도 에르난데스 선수가 원래 일요일 등판이기 때문에 또 일요일 등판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있잖아요. 그때 불펜 보강을 하기 위해서, 어, 왼손 투수인 김유영 선수를 올렸고 부상 복귀까지는 육 주의 진단이 내려졌습니다. 그렇다면 빨라야 오월 말에 돌아옵니다. 이거 기간이 생각보다 길거든요. 한 달 넘고. 예, 거기다가 제가 일단 말씀드리겠지만 사월 말부터 구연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, 어, 프런트나 코칭 스태프가 지금부터, 어, 어제 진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계속 회의를 해서, 어, 어떤 대체 외국인 선수를 데려올지 아니면 그냥 국내 선수들로 채울지 뭐 아예 외국인 투수를 바꿔버릴지, 어, 정말 많은 고민을 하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대체 외국인 선수를 쓰는 게 좀 맞아 보이고 아무래도 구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겠죠. 예, 그래서 일요일 경기가 당장 선발 투수가 비어버렸는데 일요일 날은 임시 선발 투수로 김주온 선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아마 김주온 선수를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어, 원래는 이제 삼성에서, 어, 데뷔를 했었고 에스케이로 옮겨가서 쭉 에스에스지에서 뛰었는데 지난 시즌 중에 방출이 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생의 우완 투수고요. 이 웨이버 공시가 된 이후에 엘지가 waiver claim을 걸어서 시즌 중에 영입에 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난 시즌부터 퓨처스에서 나오고 있고 엘지에서 일 군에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퓨처스에서 계속 선발로 돌고 있었고 올 시즌 퓨처스에서 나서는 선발 투수 가운데 그래도 가장 이 선수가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왜냐면은 이 퓨처스에서도 신인 선수들이 로테이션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박시원 선수와 김종훈 선수인데요.
육성 선수 신분이라서 어, 당장 이번 주 경기에 나올 수가 없고, 이 선수들은 뭐 깜짝 선발로 쓰려면은 오월 일일부터 가능하고요. 일단 어, 김주온 선수가 선발을 낙점받은 데에는 뭐 다른 선발 투수들도 있지만 최채흥 선수도 선발 수업을 받는데 내용이 좋지가 않고, 사실 뭐 이지강 선수를 내면 되는데 이지강 선수는 거의 지금 어, 리드 상황에서도 나오고 또 불펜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지강 선수가 선발로 가게 되면 이지강 선수의 자리를 찾는 것도 문제고 선발로 갔을 때 잘할 수 있는가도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어, 자원이 있으니까 김주온 선수 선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, 올 시즌에 퓨처스 네 경기 일 승 평균 자책점 오 점 이삼이지만 올 시즌 초반에 퓨처스 리그가 정말 타고 투저가 심하거든요. 그 상황에서 어, 오 점대 평균 자책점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다. 거기다가 김주온 선수의 장점은 백사십 대 후반의 빠른 볼, 어, 이 빠른 볼의 구위가 장점인데 단점은 역시 제구력이거든요. 이 제구력을 올 시즌에는 많이 좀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나. 어, 사사구 부문에서도 이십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여섯 개밖에 기록하지 않을 정도로 김주온 선수가 어, 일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또 많은 이닝 소화 안 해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. 한 삼 이닝, 사 이닝 정도만 끌어줘도 불펜을 다 쓰면 되기 때문에 김주온 선수가 좀, 어, 이 선발로서 이런 역할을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, 또 퓨처스에서 올라온 선수 중에 배재준 선수도 기록이 좋잖아요. 불펜으로만 나섰기 때문에 그 정도의 구속과 또 기록이 나오는 건데, 김주온 선수 뒤에 뭐 배재준 선수를 붙일 수 있고 또 이지강 선수도 붙일 수 있고, 어, 한 멀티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들이 두세 명 되기 때문에 엔트리에, 거기다가 토요일날 비소식이 있어요. 토요일날 비소식이 오면은 이번 주부터는 더블헤더를 하거든요, 주말에. 그럼 일요일날 두 경기를 하면 또 특별 엔트리로 투수를 한 명 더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김형준 선수라든지 붙여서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을 또 벌대로 투입을 하면은 또 전략적으로 김주온 선수가 나온 경기더라도 또 한번 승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김주온 선수한테는 뭐 선발승을 하면 좋겠지만 일단은 삼, 사 이닝 정도 좀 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투수로서. 그렇다면 이렇게 계속 국내 선수로 공백을 메우느냐, 저는 이 기간 굉장히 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가 초반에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공백이 갑자기 뭐 잘 되면 좋겠지만 크게 느껴져서 성적을 또 떨어뜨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외국인 투수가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부상대체 외국인 선수는요, 지난해 도입된 제도인데 부상 기간 동안에만 쓸 수 있는 선수고 교체권 사용 안 하고, 만약에 이 선수가 부상 대체로 왔는데 잘했어요. 그러면은 에르난데스를 완전히 교체할 때, 그때는 교체권이 쓰여지지만 뭐 지난해 기아도 그렇고 뭐 한화도 그렇고 이 부상대체 외국인 선수를 잘 활용해서 또 시즌을 잘 치렀던 경우들이 있거든요. 예. 기아도 크로우와 네일의 부상 때 뭐 알드레드라든지 스타우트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요긴하게 써서 어, 페넌트레이스를 좀 잘 지나갔던 그런 기억이 있고, 그래서 어, 육 주 공백, 저는 조금 긴 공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상대체 외국인 선수는 써야 되지 않을까. 특히나 사월 말부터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구 연전 기간이 있습니다. 뭐 외국인 투수 없이 저는 한 이 주는 버틸 수 있는데 이 구 연전 기간 시작되고 하면은 무조건, 어, 선발 투수들이 조금 한두 명 정도는 더 필요하고, 그 상황에서 외국인 투수가 한 명 없다? 이거는 연패로 좀 빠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, 어, 에르난데스의 공백이 분명히 있고, 어, 그 공백은 한 달 이상이기 때문에 그 공백을 채울 선수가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마 한 일, 이 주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부상대체 외국인 선수로 어떤 선수가 오면 좋을지, 일단 뭐 여러 명의 후보군들을 구단도 찾고 있겠죠. 하지만 또 우리는 사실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엘지에서 뛴 선수 위주로 근황이 어떤가, 데려올 수 있냐 먼저 보잖아요. 그래서 엔스와 켈리의 기록을 가져와 봤습니다. 현재 엔스 선수는 디트로이트 산하 마이너 팀에서 뛰고 있는데 평균 자책점이 이 점대예요. 그러면은 잘하면 call-up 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어, 엔스를 데려오려면은 뭐 디트로이트에게 이적료를 주거나 디트로이트가 계약을 해지해야 되는데 그럴 확률이 낮기 때문에 엔스는 좀 오기가 힘든 상황입니다. 그리고 켈리 같은 경우에는 애리조나 트리플 A에서 뛰고 있는데 한 경기 나와서 평균 자책점이 구 점 팔이입니다. 거기다 피홈런까지 맞았기 때문에 사실 켈리가, 어, 그동안 헌신해온 것도 정말 당연하고 엘지 트윈스의 레전드 외국인 투수지만 지금의 기량은 사실은 조금 어렵지 않나, 어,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시 대체로도 좀 쓰기 어려운 선수가 켈리지 않나 싶고요. 그래서 일시 대체로 가장 급하게 쓸 수 있는 선수는 저는 아시아 리그에 소속된 선수라 생각을 해요. 뭐 대만 리그라든지 또 지금 시즌이 끝난 호주 리그라든지, 특히나 엘지 트윈스는 올 시즌을 앞두고 애리조나 캠프에 호주 우완 투수 코엔 윈 선수를 합류시켰기 때문에 이 선수 유력 후보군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차피 호주 리그가 끝났고 또 우리가 내년 시즌부터 아시안 쿼터가 오는데 또 아시아 쿼터에 대비해서 이 선수를 한번 써볼 수도 있고, 잠깐 대체하기에는 이 선수가 좀 유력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에르난데스가 아예 교체될 가능성은 물론 저는 좀 낮다고, 확률이 낮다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에르난데스가 부상 회복이 늦어져서 정말 전반기 뭐 이때까지도 안 될 수도 있고, 그렇다면은 순위 싸움 하는데 어려울 수 있거든요. 아마 계속해서 몸 상태가 나아지는 것까지 병원 가서 체크를 해보고, 어, 복귀 기간을 또 조율을 할 것 같은데, 그게 또 늦어진다면은 에르난데스 선수를 아예 바꿀 수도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. 이럴 경우에는 이제 교체권이 소비가 되는 거죠.
오월 초에 가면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선수들이 많이 좀 풀립니다. 그래서 일시 대체를 쓰다가 이 메이저리그에서 풀리는 선수가 에르난데스보다 기량이 좋다 했을 때 일시 대체 기간이 끝나고 어, 그에 맞물려서 외국인 투수를 계약하는 경우 요것도 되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일시 대체 선수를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투트랙으로 에르난데스 재활, 새로운 선수 영입 두 가지 열어놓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오월 초부터 메이저리그 쪽에서도 이제 계속 로스터에서 탈락을 하고 어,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고 이런 선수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. 시즌 초에는 다 데리고 있거든요, 보통. 예, 계약을 어쨌든 매 시즌 하는 거기 때문에 선수들도. 예, 그래서 오월부터는 이제 한 달 정도 지켜봤기 때문에 풀리는 선수들이 있는데 그 선수들 쪽을 조금 노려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다행히 에르난데스가 빠졌지만 우리가 치리노스가 있잖아요. 안정적으로 시즌을 치르고 있어서 뭐 좋은 후보군이 있다면 저는 과감하게 교체권 한 장을 쓰는 것도, 만약에 둘 다 불안하면은 지난해처럼 아, 누굴 교체할지 좀 저울질을 하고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치리노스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, 한 명의 외국인 투수 바꾸는 상황도 어, 확률이 아예 없지는 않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에르난데스 선수가 또 투혼을 불사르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일반적인 노멀한 시나리오는 육 주 동안 어, 일시대체 외국인 선수 활약을 해주고 다시 에르난데스가 와서 어, 지난 경기에서 잘 던졌잖아요. 그걸 가지고 시즌까지 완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변수는 없을수록 좋으니까요. 예, 근데 이제 더 좋은 후보군이 있다, 에르난데스 회복이 늦어진다 하면은 또 교체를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과연 어, 에르난데스 그리고 부상대체 외국인 선수를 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